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비로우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먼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님과 함께 일할 수 있도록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 너무나도 크기에 이제 남은 시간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살기를 소망합니다. 아직도 부족한 것이 많고 모자란 것이 많지만 그럼에도 다시금 하나님 앞에 각오하고 또 다짐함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합니다. 또 오늘 이렇게 함께 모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포항교회 집회를 계기로 해서 경북권 모든 교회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또 귀한 시간을 은혜의 시간으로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집회가 이루어지는 전국의 모든 곳마다 함께 해주시고 또 해외에서 수고하시는 많은 선교사님들 일일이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온 천하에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오늘 함께하는 모든 시간 친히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힘과 용기 그리고 다짐의 시간, 감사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여호수아 14장 찾아보겠습니다. 여호수아 14장, 여호수아 14장 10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 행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케 하셨나이다. 오늘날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날 오히려 강건하니 나의 힘이 그때나 이제나 일반이라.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사온즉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필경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호수아 17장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17장 14절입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 미니이까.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요셉 자손이 가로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하는 가나안 사람에게는 벳스안과 그 향리에 거하는 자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하는 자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일러 가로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사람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네, 거기까지입니다. 잘 계셨죠? 예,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벌써 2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훌쩍 지나간 것 같은데 그 시간 속에서 아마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여러 가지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모일 때마다 늘 생각하고 또 마음속에 새기려고 하는 것이 있죠. <clears throat> 우리는 항상 모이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또 어떤 마음으로 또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을 어떻게 살아갈까라고 하는 것을 늘 배우고 익히게 됩니다. 아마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런 우리의 삶은 계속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그날까지 우리는 여전히 전도하는 문제로 고민할 거고 하루의 생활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더 잘할까 그 문제로 고민할 거고 또 뒤돌아보면서 잘못한 것 때문에 또 후회하고 그런 시간들이 반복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항상 가져야 되는 마음 중에 한 가지가 이 갈렙의 마음이 아닌가 싶어서 같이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14장에 우리가 읽었던 대로 갈렙은 85세라고 자기 나이를 밝히고 있습니다. 아마 이 당시에는 좀 더 강건했는지 모르겠어요. 자, 85세인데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가 젊은 사람 같습니다. 지금 아마 85세라고 한다면 인생 막바지라고 생각할 테고 아마 죽음을 준비하려고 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갈렙은 모세로부터 받았던 약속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금 이루어주기를 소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갈렙이 원하는 지역이 어디냐면 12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14장 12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척박한 땅입니다. 좋은 땅이 아니죠. 그런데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래놓고 그 뒤에 보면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다 그랬어요. 이 아낙 사람들은 대장부들, 큰 사람들이죠. 마치 골리앗처럼 덩치가 큰 사람들인데 그 아낙 사람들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어떤 능력을 주시게 되면 모든 것이 쉽게 해결되는 것은 아니죠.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는 것 같아요. 마치 기도하면 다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아무 어려움이 없이 다 잘 될 거라고 하는 생각. 마치 오늘도 뉴스를 보니까는요, 어떤 사람이 안차를 받다가 죽었던데 21살의 대학생인데요, 안차를 받다가 죽은 사건이 뉴스에 실렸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도 참 가슴이 아팠어요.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길래 또는 믿음을 어떻게 생각했길래 그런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있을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도 우리는 피를 흘려야 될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도 우리는 눈물과 땀을 흘려야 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틀림없지만 아무 수고 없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지만 우리는 눈물을 흘려야 되고 때로는 피를 흘려야 될 겁니다. 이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그걸 말하고 있어요. 아낙 사람도 있다. 그 성읍들은 크고 아주 견고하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함께 하시면 결코 우리는 그것을 우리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여기 12절 끝부분에 보면 여호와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필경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라. 결국에는 하나님의 도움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성읍을, 산지를 차지하겠다고 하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 우리 모두가 공감할 것 같아요.
참 전도 안 되는 시기다. 그리고 복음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 그리고 육신적인 쾌락이 굉장히 발달된 시대다라고 하는 것을 공감할 겁니다. 그런데 잘못하면 우리는 타협된 마음으로 흐를 수 있어요. 세상이 그러니까, 마지막 때니까, 지금은 이삭 줍는 시기니까, 그런 것이 핑계가 되어져 가지고 마치 전도 안 되는 것이 시대적인 특징인 것처럼 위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분명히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만나지 못했지만 뭔가 복음에 갈급하고 삶의 회의를 느끼고 뭔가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나도 게으르고 우리가 너무나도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기 때문에 그들이 보여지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떤 교회에서는 구태의연한 방법입니다. 또 과거에 다 썼던 방법입니다. 노방전도도 하고 찾아다니기도 하고 그리고 팜플렛을 만들어가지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돌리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그거 다 했던 방법이다. 지금 우리 시대는 안 통한다. 그런데 그 집회 때에 그 전도지를 받았던 사람들 중에 세 사람이 참석을 했어요. 한 사람도 안 올 거다. 몇 천 장 돌려봐야 효과 없다. 그런데 참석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고정된 마음, 하나님 앞에 바르지 못한 그 굳어진 마음으로 인해서 전도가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이 요셉의 족속의 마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갈렙은 산지를 나한테 주십시오. 당신도 들었지 않습니까? 모세가 약속했습니다. 비록 그것이 산지고 그들이 강한 족속이고 크고 견고한 성읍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그것을 쟁취할 겁니다. 이 갈렙의 마음이 우리에게 아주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요셉 족속은 굉장히 큰 민족입니다. 두 개로 나누어진 족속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큰 민족이라고 말하는데 에브라임과 므낫세입니다. 그런데 이 요셉 족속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자, 우리는 큰 민족인데 왜 요만큼밖에 안 주냐? 우린 이렇게 큰데 왜 조금밖에 안 주냐? 더 넓은 땅을 달라 라고 했을 때 여호수아가 하는 말입니다. 그래, 너희 큰 민족 많다. 그러니까 너희가 스스로 개척해라. 삼림에 올라가라. 그리고 르바임 사람의 땅 삼림에 올라가고 브리스 사람의 땅으로 들어가라. 스스로 개척해라. 그때 요셉 족속이 하는 말입니다. 그 땅은 우리가 쓰기에 넉넉하지 않다.
해보지도 않고 미리 앉아서 계산하고 있는 거죠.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않다. 그리고 거긴 골짜기 아니냐. 그리고 그 민족들이 철병거가 있다. 얼마나 강한지 아냐. 하나님의 약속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요셉 족속이 원하는 것은 개간하기 쉽고, 그리고 농사가 잘 되고, 그리고 아주 농사짓기 좋은 땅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개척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요셉 족속에게는 안 어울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떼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다시 그 산지도 내 것이 될 거다. 스스로 개척해라. 자, 이 요셉 족속은 주어진 축복도, 자신들에게 주어진 축복도 게으름으로 인해서 얻지 못하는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요셉 족속에게 주어진 거잖아요. 개척을 하면 쓸 수 있는 땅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에 대한 불평만 갖고 있어요. 철병거가 있다. 골짜기다. 그리고 우리가 쓰기에는 넉넉하지 않다. 어찌면 우리도 마지막 시대를 살아간다라고 하는 건 다 공감하는데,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깝다는 건 다 공감하는데, 그런데 마지막 때 사람처럼 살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 윌리엄 부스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 아시죠? 구세군 창시자였었잖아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을 전도하는 가운데 술 주정뱅이를 전도를 했답니다. 근데 그 술 주정뱅이가 그러더래요. 야, 진짜 하나님이 있냐? 그래 있다. 정말 천국도 있어? 그럼. 지옥도 정말 있다고? 당연하지. 그것이 진짜라면, 내가 그것을 믿는다면 너처럼 전도 안 할 거야. 그 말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다 그러죠. 정말 하나님이 계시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하는 걸 믿는다면, 주님이 오시고 마지막 전쟁을 앞두고 있고 이 세상이 불바다가 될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어찌 오늘도 편안하게 살고 있는 내 모습이 걸리지 않겠습니까? 어디 가나 동일하게 얘기하는 말들이 있어요. 이 경상도 지역은 보수적인 지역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그래서 전도가 잘 안 되는 지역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얘기는 충청도 가도 똑같이 합니다. 충청도 사람들은 참 전도하기 어려워. 속마음 잘 내놓지도 않고 온다고 말은 하지만 오는 사람은 거의 없어. 예, 얘기합니다. 그런데 강원도에 가면 그 얘기를 강원도에서 똑같이 합니다. 강원도 사람들은 전도 안 돼. 그럼 어디 가야 되죠? 전라도 가야 되나요?
어디 가나 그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곳이나 전도가 쉽게 될 수 있는 지역이 있냐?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가 잘 되는 지역이 있고 안 되는 지역이 있잖아요. 저는 그 차이가 이 갈렙의 마음과 요셉 족속의 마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얼만큼이나 간절하냐. 과거 우리는 간증 시간을 통해서 이 사람이 구원받는 걸 위해서 내 생명을 걷어가도 좋습니다 라는 간증을 자주 들었어요. 우리 남편이 사업이 망해도 괜찮습니다. 두 다리가 부러져도 괜찮습니다. 구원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자주 들을 수 있었어요. 극단적이죠. 하나님, 나를 데려가십시오. 그리고 이 사람 구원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 그런 기도 들어보셨습니까? 왠지 우리 모습이 너무나도 연약해지고 왠지 전도해야 되는 우리 모습이 세상과 색깔이 비슷해져 가고 있다는 생각 안 하십니까? 결국에 전도가 안 되는 이유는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경북권이라고 하는 지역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남이냐? 많이 하시는 얘기잖아요. 그죠? 우리가 남이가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어떤 지역 가니까 우리가 다리가 그러대요. 그 다리가 뭐야? 그랬더니 그게 남이라면서요. 예, 모르시는 분도 계시는 모양이에요. 예. 결국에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준비되느냐에 따라서 생활도 달라질 것이고 나타나는 결과도 달라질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타협을 많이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자기의 것을 개척하는 것보다 남의 것을 요구하는 어리석은 모습이잖아요. 자기에게 있는 걸 개척해야 되는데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거예요. 예. 아유, 전라도 전도 잘 된다는데, 야, 울산 전도 억수로 잘 된다던데. 예, 그냥 괜히 잘 될까요? 그렇진 않을 거예요. 그죠? 예. 제가 울산에 집회에 가서 느낀 점이 있었어요. 하여튼 형제자매님들의 마음이요, 안 되는 게 없어요. 예? 안 되는 게 없어요. 제가 가가지고 이제 첫날 집회 마쳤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간식을 좀 하재요. 그러냐고. 그래서 간식을 먹었어요. 라면을 먹었어요. 먹었으니까 좀 소화 좀 시켜야죠. 그리고 운동을 하재. 그 시간에. 그래요? 뭐 운동하죠. 저도 좋아하니까. 그 앞에 이제 체육관이 하나 있잖아요. 그 갔어요. 구역 모임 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 시간에 뭔 형제들이 그렇게 많이 남아 있어요. 다 집에도 안 가고. 예? 구임제 배구를 했는데, 그러면 두 팀 나오면 18명이잖아요. 18명이 운동을 하고 한 그쯤 구경을 해요.
한 18명이 이렇게 운동하는데 그걸 구경하는 사람이 또 그만큼 돼요. 그렇게 일주일을 거반 보냈어요. 예. 그러니까 생각이요, 안 되는 게 없는 거예요. 분명히 이것은 누구한테 말을 들을 수 있는 얘기예요. 근데 문제가 안 돼요. 그 안에서 토요일 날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좀 진하게 먹재요. 그래서 닭발을 먹었어요. 먹다 보니까 한 2시 됐어요. 새벽 2시. 목사님 심방 좀 가실래요? 새벽 2시에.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지금 목사님 제정신이냐고, 이 시간에 무슨 심방이냐고. 아, 괜찮대요. 가보재요. 그러니 옆에 있는 형제님한테 갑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형제님이 아 그러죠? 바로 또 전화를 해요. 전화를 해가지고 지금 몇 명 가니까 라면 좀 끓여놓으래요. 제가 가는 내내 가슴이 졸여졌어요. 아마 자매님 얼굴이 굉장히 무서워질 거야. 형제가 하라고 하니까 하기는 하겠지만 굉장히 불편한 얼굴일 거야. 이게 너무 불편했거든요. 근데 딱 들어가면서부터요, 얼마나 그 마음이 따뜻해졌는지 몰라요. 거기서 5시까지 교제를 했어요. 그럼 설교 끝나고 밤새 이렇게 다니다가 5시에 이제 끝난 거예요. 제가 5시 반에 잠을 잤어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설교를 한 적이 있는데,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꼭 그게 좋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꼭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다만 분명히 이것은 말을 들을 수 있는 얘기예요. 그런데도 문제가 안 돼요. 어떤 마음이죠? 예, 하나 된 마음에서요. 하자 그러면 하는 거예요. 이유가 없어요. 근데 안 되는 교회를 보면 하자 그러면은요, 이유가 많이 나와. 제정신이냐, 새벽 2시인데 너 정신 나갔지, 닭발 걸렸냐, 뭐, 예? 이게 문제가 많잖아요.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우리가 갈렙처럼 마음을 가질 거냐, 요셉 족속처럼 마음을 가질 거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구원은 100% 하나님 역사잖아요. 우리가 설교 잘해서 구원되는 거 아니라고 늘 듣잖아요. 하나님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청종케 하신 거죠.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이 더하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구원의 역사는 100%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럼 어디는 왜 잘 나타나고 어디는 왜 안 나타나냐? 그 지역의 성향도 문제가 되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구원받은 사람들의 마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의 마음속에 갈렙의 마음이 자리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한 5년 있었잖아요. 한 5년 경상도에 있었다고 전 처음 경험한 겁니다. 예, 말만 들었지 경상도에 와서 사는 것은 제가 처음이거든요. 한 5년 살다 보니까 관심이 많아졌어요. 예, 경상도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교회가 하나 생긴 것이 너무 기쁘고, 또 이렇게 모임이 이 경북권 같은 모임이 없어요. 그래서 인천 쪽으로 올라갔잖아요. 거기에 경북권에 계시다 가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모임이 되면은요, 없어요, 사람이. 뭐 찬양의 밤을 한다 그러면은요, 그냥 각자 그냥 교회 알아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교회에서 참여해가지고 이런 것이요, 경북권 같은 데가 없어요. 참 좋은 모습이죠. 아마 오늘 여기 참석하시기 위해서 새벽에 오시는 교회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런 교회가 없어요. 어떤 지역 우리나라 이렇게 보면은요, 정말 좋죠. 그렇게 끈끈한 것이 있어요. 근데 끈끈하다 말어. <laughs> 아주 끈끈한데, 예, 끈끈하다가 말어. 그 끈끈한 것이 각자 지교회에 정말 이렇게 전도하는 데 나타나고, 예, 그런 쪽으로 힘이 쏟아져야 되는데 만나서 끈끈하게만 하면 그건 별로 유익하지 않잖아요. 그죠? 우리끼리 좋으려고 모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모여서 반갑고 기쁘고, 그러면 모일 때마다 누구 한 사람 데려가고, 모일 때마다 새로운 사람 데려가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어떻다라고 하는 것을 새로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잖아요. 정말 이런 모습들이 밖으로 지교회에서 나타나지는 쪽으로 보여질 수만 있다면 정말 우리는 큰 역사를 나타낼 수 있을 거예요. 예. 마지막에 끝에 뛰는 주자가 잘 뛰어야 되잖아요. 그죠? 마지막 주자가 잘 뛰어야 되죠. 그 마지막 주자를 경북권이 하고 싶은 생각 없습니까? 예? 없어요? 있어요? <laughs> 예. 정말 있습니까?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예. 때로는 피가 나올 수도 있고요. 때로는 손해가 될 수도 있어요. 때로는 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안 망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해도 망할 수 있습니다. 병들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하실랍니까? 예, 그 마음이 있어야 돼요. 경북권 화끈하다 그러는데 대답은 왜 그렇게? 예. 자, 우리 마지막 주자 경북권 하실랍니까? 예, 감사합니다. 그 마음으로 각자 지교회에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도해야 되나요? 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비로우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경북권 모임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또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어찌면 하나님의 뜻을 행할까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경북권에게 더욱더 큰 능력과 힘과 용기를 주시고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경북권 교회 모든 전도인들 더욱더 말씀 가운데, 능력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강건하게 만들어 주시고 그 힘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경북권 형제 자매님들이 강건해지고 그 힘으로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기에 부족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큰 은혜 가운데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진행 중인 집회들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이번 집회를 통해서도 큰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